이라고도 합니다. 자, 저당권. 제가 전 시간에 질, 저 근저당권을 말씀드리면서 이제 저당권을 말씀드렸는데, 아니 왜 근저당권이라고 쓰고 저당권이라고 썼습니까? 원래는 뿌리는 근, 저당권이에요. 근데 은행에 가서 여러분들이 대출 받을 때 근저당으로 실행합니다. 왜? 저당권과 근저당이 있는데 실무의 차이예요. 실무. 여러분들이 만약에 옛날 등기부 등본 보면 그 저당권이 많습니다. 근데 요즘은 거의 근저당이에요. 실무 차이가 뭐냐? 여러분들이 만약 은행 가서 나 저당권으로, 근저당 말고 나 저당권으로 나 이거 담보대출 해줘. 그럼 은행에서 알았다, 저당권 해줄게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일억을 빌리면 등기부 등본에 일억이 찍힙니다. 확정 채권이 되는 거예요. 근데 반면에 아무 말 안 하고 저 대출 해주세요. 그럼 거의 대부분이 근저당 방식으로 합니다. 그 얘기는 만약 여러분들이 일억을 빌리면 보통 채권 최고 한 백이십 퍼센트에서 백삼십 퍼센트를 잡는데 토지 같은 백삼십 퍼센트 잡으면 그 얘기는 뭐냐? 일억을 빌렸는데 일억 이천이 찍힌다는 얘기예요. 그럼 멱살 잡지 말라는 얘기인 겁니다. 원래 그러는 거예요. 이거는 확정 채권을 일억 빌려, 일억이 빌려 나가는 거고, 얘네는 채권 최고액이라고 그래가지고 일억은 빌려줬지만 일억 이천만 원 정도는 미리 잡아놓습니다. 안전장치. 만약 경매 들어가면 받을 이자도 있어야 되고 연체하도 받아야 되고 거기다 뭐 손해배상, 위약금, 경매를 신청해야 되면 경매 신청 비용도 이걸 이십 퍼센트 뽑아 놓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왜 이걸 하, 하지 왜 이걸 할까? 이게 편하니까. 근저당을 만약에 마이너스 통장식으로 만들게 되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내가 일억을 빌리는데, 지금 일억을 빌리는데 한, 한 오 개월 뒤에 한 칠천만 원 정도 들어올, 들어올 게 있어. 근데 당장 급하니까 내가 일억을 빌리는 거야. 저당권으로 빌리게 되면 일억은 빌렸죠. 그럼 나중에 내가 칠천만 원 들어와서 칠천만 원 갚아버리게 되면 이 저당권 자체가 말소가 됩니다. 삼천만 원으로 다시 저당권을 일으켜야 돼요. 그럼 나중에 말씀드린 이 순서에 의해서 경매는 많이 진행되는 게 있거든요. 그 애초에 순서가 없어지고 새로 만든 그 순서가 밀리기 때문에 그 중간에 어떤 다른 변화가 있을 때 그걸 이기지 못합니다. 일부 갚게 되면 결국 말소하고 다시 만들어야 되는 이런 게 있고, 근저당은 마이너스 통장식으로 맞게 되면은 내가 만약에 일억을 빌렸지만 석 달 뒤 막 칠천만 원 들어왔어. 내 통장에서 대출받은 통장에 일억을 빼 다 썼어. 근데 나중에 칠천만 원이 들어왔어. 그럼 이자를 얼마 내냐면은 맨 처음 일억에 대한 부분 일억 내자 냈지만 이 통장에 칠천만 원이 메꿔지면서 삼천만 원에 대한 이자만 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넣고 빼고가 쉬운 거예요. 마이너스 통장식으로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이 실무적인 부분인 겁니다. 그래서 은행에서 근저당 방식을 많이 쓰는 거예요. 설령 다 갚았더라도 내가 말소하다는 얘기 안 하면 말소 안 합니다. 은행에서 말소 안, 안 시킵니다. 말소 시켜달라고 해서 말소시키는 겁니다. 가끔은 가공의 근저당을 만들기도 해요. 왜? 남들이 나 돈 빌려달랄까 봐. 쉬운 말로. 아니면 외부에서 나한테 압류 들어올 게 돈 빌려준 게 있는데 얘가 내가 돈 안 갖고 있으니까 이 새끼가 나한테 가압류 같은 거에서 돈 청구하려고 미리 압류 잡는 게 있어. 근데 내가 이 집에 딸랑하는 건 내가 엄청나게 꽉 대출을 받아놓은 것처럼 해놓으면 상대방이 여기 가압류 들어오겠습니까? 야, 저거 대출 저렇게 했는데도 은행 대출 갖고 나면 난 떨어질 게 없겠네 하고 포기하겠죠. 이런 거를 만들기 위해서 가공의 근저당도 만듭니다. 그 차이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러면은 이런 경우에 이제 근저당일 때 말소를 안 시키고 그냥 두면은 그건 상관은 없어요?
네. 아무 상관없어요.
금액은 아무 상관없어요?
아무 상관없습니다.
아, 서류상만 남아 있는 거지.
네, 아무 상관없습니다. 일부러 그렇게 만들어요. 맨 처음에도 이거 아무래도 은행에서 대출 받을 때 여러분이 옛날에 감정평가비를 여러분들이 냈어요. 근데 은행에서 다 내주죠. 다 내줘요. 나중에 말소할 때만 여러분들이 말소 비용만 내면 되는 거예요. 하든 안 하든 여러분 마음입니다. 냅두고 싶으면 냅두는 거예요. 진짜 돈 있는 게 저 빠진 게 아니니까 그건 나중에 거기 가서 부채 증명을 띄면 진짜 빌려간지 아닌지 그때 띄는 거예요.
그 외부인들이 그 등기 떼볼 때는 근저당 다 갚았다 하더라도 다 갚았는지 안 갚았는지 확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빌린 금액만 나와 있으니까 얘가 다 빌려 쓰는 줄 알고 있죠.
그러니까요.
그리고 마이너스 통장에서 넣고 빼고가 자유로우니까 이 금액이 맨날 찍히는 게 아니에요. 애초에 빌려간 돈 일억인데 실제로 일억 이천 써 있, 있을 뿐이에요. 이 새끼 다 썼는지 아니면 다 갚았는데 말소를 안 했는지 모르는 거예요. 외부 사람들은 그냥 빚졌구나. 그냥 빚졌구나. 얘 어렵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얘 돈 빌리면 안 되겠구나. 그렇게 만드는 이거죠.
그러면 근저당 해가지고 지금 이제 설명하신 것처럼 넣고 빼고가 된다고요?
네, 마이너스 통장식으로.
그러면 예, 그러면은 갚았어.
네. 네.
다음에 또 필요할 때 그 한도 내에서 그냥 수수료 없이 그냥 또 빼줘요?
넣고 빼고. 넣고 빼고.
아, 그래요?
그러니까 넣고 빼고인데 꽉 차 있으면 일억 빌렸는데 일억을 내가 채워놨어. 이자 낸다는 얘기입니까? 이자 안 낸다는 얘기인 겁니까?
네.
안 내는 거죠. 일억을 빌렸지만 내가 일억을 채워넣었어. 마이너스 통장식으로 빠진 만큼에 대한 이자만 내는 거예요.
음, 네.
이해하시겠습니까?
대신,
그러니까 넣고 빼고가 편하고 목돈 생길 것 같으면 근저당도 하는 거죠.
아, 대신에 저당권은
그때그때마다 말소 신규, 말소 신규 이런 식으로 계속 다시 만들어야 되는 불편함이 있는 거예요.
또 신고, 말소 신고하고, 아.
그 차이가 있습니다.